안녕하세요, tourist 여러분. 오늘의 투어 가이드 지니입니다. 오늘의 버추얼 스페이스, 코카콜라 브랜드 팝업 스토어를 투어해보겠습니다. 이번 팝업 스토어는 코카콜라 컨셉의 이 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랜드마크처럼 지붕에 얹혀진 코카콜라의 모습을 보면 한눈에 이곳이 코카콜라 팝업 스토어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일 층에는 로비, 라이프스타일, 패션, 콜렉션룸, 그리고 이 층에는 뮤직, 클래식, 글로벌룸으로 총 일곱 가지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모든 공간에서 다양한 용도와 컨셉에 맞는 코카콜라의 굿즈 상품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. 나에게 필요한 테마와 상품이 뭔지 살펴보면서 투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 층의 세 가지 룸에서는 캐리어, 냉장고, 신발, 티셔츠, 피규어와 같이 각 테마룸에서 각각의 굿즈를 만나볼 수 있어요. 이러한 굿즈들을 오프라인 상품 그대로 버추얼 스페이스로 옮겨왔는데 실제처럼 생생하게 느껴지지 않으시나요? 이 층 뮤직 룸은 친숙한 얼굴들이 많이 보이는데요. 코카콜라의 ambassador인 뉴진스 멤버들의 모습들이 보입니다. 우측 상단의 버튼을 누르면 음악도 들을 수 있으니 음악과 함께 스페이스 투어를 즐겨보는 건 어떠세요? 글로벌 존에서는 다양한 실제 코카콜라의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커피콜라에서부터 다이어트, 잭 다니엘 콜라 등 다양한 코카콜라의 제품들을 볼 수 있는데 나는 어떤 콜라까지 마셔봤나 살펴보는 색다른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코카콜라 브랜드 팝업 스토어를 투어해봤는데요. 이렇게 우리 브랜드 혹은 나 자신을 특별하게 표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? 지금 바로 엘리펙스에서 다양한 버추얼 투어를 즐길 수 있는데요. 누구나 무료로 나만의 버추얼 스페이스를 만들어 볼 수도 있답니다. 코카콜라의 디지털 팝업스토어 투어 재미있으셨나요? 오늘의 투어 가이드는 여기까지로 마치고 또 다른 버추얼 스페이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지니였습니다.